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희망차고 복된 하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신명기 십구 장 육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도피성은 평소에 이웃을 미워한 일이 없는 사람이 실수로 이웃을 죽게 하였을 때에 자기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곳이므로 그곳까지의 거리가 너무 멀면 피살자의 친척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따라가서 죽일 터이니 거리가 너무 멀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새 성읍을 따로 떼어 놓으라고 당신들에게 명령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신명기 십구 장에는 도피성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도피성은 부지 중에 실수를 하거나 혹은 뜻하지 않게 사람의 목숨을 잃게 만들었을 경우에 그 실수를 저지른 사람이 피해 복수를 당하지 않도록 생명을 보존하도록 피할 곳이 마련된 곳입니다. 여호수아 이십 장에 보면 이스라엘의 사십팔 개의 성읍 중에서 이 도피성이 여섯 개가 있습니다. 요단강을 중심으로 좌우 동서로 세 곳씩 여섯 곳의 도피성이 있었습니다. 각각 여섯 곳의 도피성은 모든 성읍에서 오십 킬로미터 하룻길이 넘어가지 않도록 간격을 두게 하셨고 어디서든지 이 도피성을 갈 수 있도록 표지판을 세우고 길을 정비하게 했습니다. 또한 이 도피성으로 갈 수 있는 사람들은 내국인이든 외국인이든 누구든지 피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일단 도피성으로 피하게 되면 무고함이 있는지 제사장과 혹은 재판장이 면밀히 살핀 다음에 성읍의 일정 지역에서 살 수 있도록 장소를 내주었습니다. 다만 그는 성 밖으로, 성읍 밖으로 나갈 수는 없었습니다. 제사장과 재판장이 그 사람의 무고함을 밝히다가 그 사람이 고의로 사람을 죽인 것이 드러나게 되면 그 사람이 살던 성읍의 지도자들에게 이 피신한 사람을 인도하게 되고 살인에 해당되는 죄를 받도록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동정을 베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도피성에서 살고 있던 그 무고한 자가 성읍 밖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것은 도피성을 맡고 있는 제사장이 죽게 되었을 때 그 무고한 자가 자유를 얻게 한 것입니다. 비록 무고했다 할지라도 생명의 죽음에 대한 대가를 제사장이 죽음으로 치루었기 때문에 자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철저히 죄에 대해서는 엄중하십니다. 결코 생명이 죽임당하는 것이 고의이든 실수이든 그 죽음에 대해서는 값을 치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뜻하지 않게 사람의 목숨을 잃게 만드는 일이 벌어졌다고 한다면 더 이상 생명이 무고하게 죽는 것을 막게 하기 위해, 복수를 그치게 하기 위해 생명을 살리는 계명 위에 계명으로 도피성을 마련하신 것입니다. 결국 도피성의 목적은 죄 없는 사람이 피해 복수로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고 생명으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곳이었습니다. 성도는 도피성을 통해서 하나님이 생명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기 위한 은혜와 공의가 도피성 제도 안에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에게 도피성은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하늘 아래 무고한 자가 없지만 하나님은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 죄 없는 아들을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보내시고 도피성으로 피한 자마다 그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우리에게 참 자유와 해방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도피성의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정과 교회가 세상을 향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고 생명을 살리도록 하신 것입니다. 가정과 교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생명을 살리는 곳입니다. 이 일에 헌신되는 가정과 교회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복수의 고리를 끊고 살 길을 주신 그리스도의 보혈이 가정과 교회에 흘러 세상을 살리는 사명으로 감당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